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것이 이 루터와 칼빈을 같이 연구하면서 서로 이렇게 모아갈 수 있는 그런 것에 우리도 관심을 갖고 좀 더 살펴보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이제 세 번째로 고경태 교수께서 루터의 예정론에 대해서 발표를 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경태입니다. 아까 우리 고영현 박사님께서 하신 말씀을 들으니까 또 <laughs> 우리 팀들의 특성이 하나 생각이 납니다. 다 외톨이들입니다. <laughs> 근데 외톨이들을 송다니엘 목사님이 <laughs> 끌어내서 지금 여기에 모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모이면 특징이 있는데 이야기를 안 해요. <laughs> 한 시간, 아니 좀 30분 정도 그 공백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laughs> 참 특이한 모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루터를 한번 공부하게 됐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칼빈과 칼 바르트를 공부한 학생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좀 집중이 되어 있는데 이제 루터라는 새로운 인식의 확장이 계기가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오늘 또 한 분 제가 초대를 했는데 연로하셔서 참석하지 못한 분이 계시는데 최정호 목사님이라는 분도 계시는데요. 그분도 이제 아주 특이한 신학 사유를 전개하신 그러한 목사님이신데 그런 좀 제가 경험하지 못한 세계에 대한 신학 정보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저에게는 상당히 유쾌하고 유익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송다니엘 목사님도 그러한 한 좋은 친구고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루터라는 그러한 선물을 이제 저에게 주신 분인데, 이제 제가 이제 송다니엘 목사님 만났을 때, 우리가 루터라는 신학자의 정보를 제가 이제 평가할 때 바빙크가 정의한 루터의 평가를 정답으로 받아서 루터를 평가했구나, 이러한 이제 반성이 있었고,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루터를 이해하면서 루터에 대해서 루터의 신학은 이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것으로 약간 폼을, 우리의 파운데이션을 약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러한 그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임이 시작되고 저에게도 이제 미션이 들어와서 이제 심플하게 그냥 루터의 예정론 하겠다 이렇게 <laughs> 시도를 했다가 저는 논문이 완성되지 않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좀 외람된 말씀도 이렇게 드립니다. 근데 완성이 못된 이유가 뭐냐면 루터의 글을 제가 돌파를 못해요. 그래서 너무나 빠르게 이것이 됐기 때문에 돌파를 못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돌파를 시도했던 책은 루터의 노예 의지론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려고 한 시도를 했는데 속된 말로 미치겠다 하는 그러한 표현으로 돼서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이냐, 이 난점의 상태의 모습이 현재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완전히 해소되지 못한 글을 드려서 일단 먼저 죄송하고, 이제 우리 숙제 데드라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제기가 되었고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다, 이러한 바람이 있습니다. 이제 루터의 예정이라는 것이 루터에게 예정이 있느냐 없느냐, 이건 이제 연구자들, 우리나라 연구자들의 글을 제가 여기다 실어놨는데요. 우리들이 신학할 때 이제 가장 위험한 것이 제가 청교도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쭉 하면서 제가 이 루터를 연구하신 분 똑같은 케이스인데, 신학자들이 그 단어를 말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이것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저한테는 좀 답답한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루터에게 예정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예정이 당연히 있죠. 왜? 그건 성경에 있잖아요. 성경에 있는 어휘를 신학자들은, 모든 신학자들은 다 200% 사용합니다. 그러면 그 어휘를 사용했기 때문에 예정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다 이 말이죠. 그래서 왜 이 사람이 이 어휘를 구사했는가, 이러한 거에 대한 문맥적이고 신앙, 사유적인 사상의 배경을 쭉 탐색을 한 다음에 이렇게 전개를 해야 할 것 같은데, 루터를 연구하셨던 분들 좀 저도 그보다 못해서 좀 그렇습니다만은 그분들의 글을 나열해서 저도 이제 그분들의 글을 다시 요약해서 여기에 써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글을 쓰지 않았는가. 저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의 글을 좀 깊게 연구가 된 줄 알고 쉽게 들어갔다가 암초에 막혀가지고 지금 이 현재 답보 상태에 있고, 그래서 제가 노예 의지론을 한번 읽어서 해소를 해보겠다 했는데 해소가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루터에게 노예 의지론이 아니 지금다 예정론이 있느냐? 그것은 있죠. 없을 수가 없죠. 그런데 그러면 루터가 어떻게 예정론을 구사했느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저로서는 아직 정확한 답은 찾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송다니엘 목사의 말 들어보면 루터는 그 예정론에 대한 표현을 자제했다, 약간 위험하다고 생각했다, 이런 식의 저는 말을 들려요. 그래서 근데 칼빈은 그러면 왜 예정론에서 이중 예정론까지 사유를 전개했느냐, 이러한 거에 있어서 루터와 칼빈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추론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칼빈은 왜 했느냐, 루터는 왜 안 했느냐, <laughs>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칼빈은 그 신학 사유, 저는 이신칭의를 믿는 사람인데 이신칭의의 신학 사유의 귀결점은 저는 예정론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신칭의를 쭉 하다 보면 그 결론은 결국 신학 논쟁을 하다 보면 이 예정론의 그 상자가 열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루터는 그 사유의 시작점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많이 제지를 시켰지만 이 사유가 시작되면서 결국은 예정론을 가면서 결론이 났는데, 거기에 하나의 키워드가 뭐냐면 하나님의 불변성이라는 키워드다. 그래서 루터와 칼빈에게 공통점인 것이 이 하나님의 불변성에 대한 것이고, 이 하나님의 불변성이 우리의 구원에게 미치는 현상, 그것이 이제 저는 구원의 확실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가 구원의 확실성을 어떻게 담보할 것이냐, 이러한 것을 결국은 하나님께 우리의 구원을 담보해야 되는데, 그때 예정론을 말할 수밖에 없는 칼빈의 불가피성이 있었을 것이다. 루터는 담대하게 십자가에다가 모든 것을 시도하셨고, 그러나 이제 그것은 칼빈에게는 예정론으로 가는 것이 아니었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우리들이 한국 교회 또 세계 교회에서도 이 노예 의지론에 대한 설명은 많지만 의외로 또 해설이 굉장히 제한적이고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노예 의지론을 읽어야 되겠다, 이러한 광대한 마음이 있는데, 제가 지금 숙제들이 많기 때문에 약간 뒤에 있어서 빠르게 지금 진행하려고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 예정론에 대해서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았고, 또 이제 저는 그 칼 바르트를 공부하기 때문에 이제 삼위일체 같은 것도 관심이 많아요. 근데 루터에게는 삼위일체가 좀 독특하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약간 이제 신이해이기 때문에 삼위일체에 대해서 이제 우리 송담임 목사님이 좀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한 것이 있고, 거기에 이제 하나가 이제 데우스 absconditus라는 숨어 계신 하나님, 이 개념이 이제 예정론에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우리들이 어떻게, 왜 루터가 그 말을 사용했는가, 그것을 이제 칼 바르트가 저는 이용했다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칼빈은 또 그 말을 사용하지 않고, 칼빈은 삼위일체라는 말을 정확히 사용한 사역자죠. 그래서 루터의 신이해가 그렇게 쉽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루터에게는 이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지 않지 않느냐, 이러한 이제 또 제가 <laughs> 노려주는 게 다 못 봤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의문이 들었어요. 그러면 왜 루터는 삼위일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지 않았을까? 칼빈은 명시적으로 삼위일체를 사용하면서 그것을 해소시키고 설명하고 교회의 신앙이 삼위일체라고 제시를 하고 있는데, 루터는 희한하게 그 말을 안 쓰고 숨어 계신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구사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숨어 계신 하나님과 십자가를 강조한다는 거죠. 저는 이제 그런 거에서 의문점을 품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그것을 해소시키지는 못한 상태. 그래서 제가 의문점을 품고 있는 것을 말씀드리는 그러한 <laughs> 약간 부족한 학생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터에게 예정이라고 하는 것은 참 특이한 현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루터의 사유를 따라가려면 상당히 독특하다, 이러한 생각 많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의 사유를 우리가 어떻게 한번 이렇게 사유의 트랙을 한번 따라가 볼까, 그 레이스에 들어가 보려고 몸 풀고 있는, 몸만 지금 풀고 <laughs> 있고, 그 사유의 트랙에 지금 못 들어간 상태다. 이렇게 좀 송구스러운 말씀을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분의